<laughs> 사우나야? 아씨, 왜 이렇게 춥냐. 아우, 몸이 춥다. 이게 몸, 몸에 열이 나니까, 으이씨, 차가워. 으이, 차가워. 죽을 것 같아. 춥다. 안 들어가죠. 음. 자, 삼십오 분까지만 해볼게요. 아, 지금 집이에요, 집. 백호 서브는 자, 삼십오 분까지만 캐릭 하나당 삼십오 분씩 제가 배정하겠습니다. 개평. 음. <clears throat> 아쉽지만 <coughs> 오 분 내에 삼십오 분까지 만약에 이 캐릭이 뚫리지 않는다. 개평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수가 없잖아. 방송인데. 아, 내가 그러니까 백호 서버 안 좋다고 했잖아. 예. 주작이 최고야. 음, 뒤에 타일이야, 타일. 방이 이렇게 생겼어. 아, 뭐, 아, 좋겠다. 제 클라 평가해달라면 욕먹겠죠? 어, 제가 클라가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서. 음. 자, 이 분 남았습니다. 백호 서버의 참상을 그대로 보고 계십니다, 그냥. 아, 일 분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음, 원래 되게 잘 들어가졌었는데, 오늘따라 안 들어가지네. 음. 아이고. 안 될라나 보다. 은지원이 막았고요. 자, 마지막 십 초인가요? 음, 십 초 남았네요.
어, 질문만 읽어드릴게요. 그러면 안 들어가 보고. 아, 자, 삼십오 분이 찼기 때문에 젠크님 캐릭은 그냥 질문 답변만 해드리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많이 아쉽긴 한데 뭐 안 들어가지는 거 언제까지 그냥 방송인데 이러고 있을 수가 없어서, 아, 너무 죄송합니다. 자, 아이고, 잠깐만, 나 눈이 침침해가지고 지금 열 때문에 눈이 앞이 잘 안 보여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읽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땡겨님 유튜브 보고 십이 년 만에 복귀한 지, 어, 한 달 넘어간 뉴비입니다. 지금 막 삼클라 입문해서 추천을 한번 눌렀고요. 뇌공을 이용해서 클라들 레벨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꾼을 올려서 클라 장수들은 점추 참여 X. <clears throat> 클라는 둘 다 중남, 한 명은 유방 맹호 페르, 한 명은 추천 유방 항우 유신을 넣은, 넣어놓은 상태고, 올 기태 비갑투에 정령이나 신수부는 없습니다. 음, 현금 유입이 있었고 지갑전사셨고, 어, 앞으로는 현금 유입을 안 하는 방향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파르탄에서 탈퇴를 하셨네요. 현재는 게임 너무 재밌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수중에 십 <coughs> 현재 수중에 십팔억 정도가 있으며 목표는 산문몰이, 본캐 만렙 후 기린입니다. 질문, 추천 한 번씩 눌러도 될까요? 자, 현재 갖고 있는 돈을 어떻게 써야 될까요? 본캐 정령, 부캐 정령 현무부, 본캐 참여 장소 해갑 맞추고 부클라는 진꾼들만 점투 참여, 산문몰이. 그러니까 클라가 두 마리가 전부 다 중남이라서 위에 그냥 장수 세 칸을 진꾼만 든 다음에 그걸 싹 죽여버리고 아래 장수들 렙 올라갈 때까지 키우겠다는 거죠. 돈 모을 때까지, 맞죠? 기린장은 접축. 이분은 게임을 되게 잘하신 분이네. 음, 게임 굉장히 잘하신 분이고 거의 뭐 완벽에 가깝게 지금 다 써놓으셨네. 본인이 다 써놨어. 봐봐. <clears throat> 산문이 안 된다면 사냥터는 똥개 사육사 조련사 혹은 다른 거 추천. 어, 그냥 말 써놓으신 거 하시면 돼요. 어, 써놓, 써놓으신 거 하시면 되고, 해갑을 안 살 경우, 음, 이분은 캐평을 굳이 받으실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정령이랑 현무부가 먼저인 걸 알고 있어. 음. 북해 정령 현무부라고 써놨잖아. 당연히 북해들 장수들 갑옷 맞춰주는 것보다 정령이 제일, 뭐, 제일 먼저고, 그 다음이 현무부, 그 다음에 해갑 맞춰주시면 돼요. 순서대로. 본인이 다 써놨어 여기다가. 음. 그 다음에 추후사냥터 진로. 음.
아직 얼음성도 가지 못한 상황에서 용장을 어떻게, 얼음성까지 다 나오잖아. <clears throat> 그리고 본캐릭이 현명창 끼는 순간부터는 이백 용장 하셔야 돼요. 음. 시간이 좀 오래 걸려도. 자, 일단 첫 번째 답변. 용장은 본캐릭이 이백이십 렙 찍어서 현명창 끼는 순간부터 어, 이백 용장 하시고, 어, 오케이. 그리고 본캐 참여 용병들이 맹호, 라시아, 발석과 흑룡차거든. 그러니까 본캐릭이 일단 현명창 들고 라시아 치고, 이렇게 되면 부캐릭들 전부 다 기태셋은 끼셨죠. 그러면 플러스 일짜리 비호가버 다 끼우고 단카이 투구까지 끼우면 현명창 끼고 라시아 보호막 치면서 타저정령 하급만 되면 삼문 삼클 몰이사냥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그렇게 해서 만렙 찍어주시고, 음. 그렇게 하면서 레벨업과 요즘에 알로가다가 핫하잖아. 하나에 칠백오십만씩 하더라. 음, 알로가다랑 삼문에서 삼클 몰이사냥 병행하시면서 기림 살돈 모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coughs> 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종료할게요. 아, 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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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 어, 혼노가다. 음. 자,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 분 케평 들어가겠습니다. 질문.